OSEN는 지민경 기자, 모델 한현민이 키가 안 크는 한약을 먹고 있다고 밝혔다. 21일 오후 방송된 TVN 놀라운 토요일에는 모델 한현민과 방송인 타일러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올해로 18살이 됐다는 한현민은 키가 더 클 수도 있지 않냐? 는 질문에 안 그래도 그래서 키가 안 크는 한약을 먹고 있다. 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. 이어 그는 얼마 전에 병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드디어 성장판이 닫혔다고 하더라. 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다. 또한 한현민은 데뷔 전 실물 보고 반한 걸그룹으로 걸스데이를 꼽았다. 그는 초등학교 5학년 때였는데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대학교 축제에 걸스데이가 나온다고 하더라. 보고 싶어서 가서 봤는데 제 눈앞에 계셨다. 지금 이렇게 같이 앉아있는 게 신기하다. 정말 심쿵했다. 고 팬심을 드러냈다. /mk3244@osen.co.kr려는 대괄호 사진, 놀라운 토요일 방송화면 캡처, 카피리. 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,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, 가장 많이 본 콘텐츠.